머스탱이 오프로드로 나갔다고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포드는 진짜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muscle car가 아닙니다. 이건 야생 그 자체, 2026 포드 머스탱 랩터입니다. 전설적인 머스탱의 랩터의 광기를 더한 완전히 새로운 괴물. 이건 자동차의 진화가 아니라 혁명입니다. 처음 보는 순간 압도됩니다. 2026 머스탱 랩터는 기존 머스탱과는 차원이 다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랩터 특유의 블랙 그릴과 엠버 컬러 LED 라이트로 무장했고, 범퍼는 강화되어 오프로드 감성을 한껏 살렸습니다. 측면은 확장된 훌더와 35인치 all-terrain 타이어로 중무장, 지상고도 높아졌고 skid plate까지 장착되어 오프로드 준비 완료. 후면은 쿼드 배기구와 간결한 tail lamp로 강한 인상을 남기며 이 차는 트랙이 아니라 자연 속에서 달리기 위해 태어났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외부가 거칠다면 실내는 정반대입니다. 머스탱 랩터의 인테리어는 고급스러움과 강인함이 공존하는 공간입니다. 스웨이드와 가죽으로 마감된 리카로 버킷 시트는 운전자를 안정적으로 잡아주며 대시보드에는 오프로드 전용 테마가 적용된 디지털 클러스터가 위치합니다. 중앙엔 13.2인치 3모 터치스크린이 장착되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무선으로 지원하고 오프로드 주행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은 카본 마감과 러버 터치 소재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았고 B&O 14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은 어떤 환경에서도 깊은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단순히 타이어만 큰 머스탱이 아닙니다. 랩터는 포드의 최신 오프로드 기술이 총집합된 모델입니다. 허프웍스 리브밸브 서스펜션, trail control, 지형 모드 전환, GOAT eco mode 등 진정한 오프로드 주행을 위한 기능들이 탑재되었습니다. 전면 카메라는 실시간 지형 정보를 제공하고 디지털 클러스터에서는 피치 각도, 롤 서스펜션 상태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성능 흡기 시스템, 고유 배기 사운드 튜닝, 강화된 사륜구동 시스템 등으로 무장한 이 차는 단순한 도심형 SUV가 아닙니다. 산악, 사막, 진흙, 어디든 주행 가능한 괴물 머스탱입니다. 가장 중요한 이야기죠. 엔진입니다. 머스탱 랩터는 5.2리터 V8 슈퍼차저 엔진을 탑재, 무려 720마력과 92km의 토크를 자랑합니다. 0도로 100km V8 가속은 단 3.6초. 이건 muscle car 수준이 아니라 슈퍼카에 가까운 수치입니다. 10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traction과 토크를 완벽하게 배분하며 일반 도로에서도 민첩하게 반응합니다. 하체는 강력한 서스펜션과 강화 섀시로 오프로드 충격을 흡수하며 미친 출력을 제어할 수 있는 랩터 전용 주행 모드가 핵심입니다. 심지어 진흙에서도 launch control이 가능합니다. 이 차는 단순한 퍼포먼스 카가 아니라 본능을 자극하는 짐승입니다. 머스탱 랩터는 운전하는 순간 감정이 달라집니다. 일반 도로에서는 머스탱 특유의 스포티함과 날카로운 핸들링을 유지하고 오프로드에서는 본색을 드러냅니다.
바위를 넘고 모래를 가르며 지형에 따라 스스로 대응하는 섀시와 스마트 서스펜션은 운전자에게 깊은 신뢰감을 줍니다. 조향감은 묵직하면서도 정확하고 배기 사운드는 운전자의 아드레날린을 폭발시킵니다. 이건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매 순간을 모험으로 만드는 진짜 운전 머신입니다. 그렇다면 경쟁자는 도지 챌린저 ACR, 쉐보레 카마로 ZLN, 브롱코 랩터 등 다양한 강자가 있지만 머스탱 랩터는 그 어디에도 완전히 속하지 않습니다. 이건 근육질 머슬카와 오프로드 SUV의 경계를 허문 최초의 모델입니다. 독창성, 퍼포먼스, 스타일 모두를 갖춘 이 차는 단연 독보적입니다. 경쟁자가 아닌 새로운 장르라 말할 수 있습니다. 2026 포드 머스탱 랩터는 말 그대로 미친 자동차입니다. 전통적인 머스탱의 감성에 랩터의 야성을 결합한 전무후무한 존재, 도심과 오프로드를 모두 정복하고 싶은 운전자에게 이 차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당신이 꿈꿔온 머슬카 오프로드가 현실이 되었습니다.